학점이 극단적으로 낮아도 그게 영향이 안 가나요? 포폴만 좋으면?
학점보다 포폴이 더 중요한 거는 그건 맞고요. 근데 학점이 완전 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되게 큰 착오를 하시는 거예요. 왜냐면 저는 항상 이력서나 포폴이나 이런 것들을 제출할 때 이력서는 어느 기업에서 정해진 포맷이 없으면 이력서에는 나한테 유리한 정보는 다 넣고 나한테 불리한 정보 다 빼는 거거든요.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나 에이전시 같은 경우는 자율 이력서를 쓴단 말이죠. 그러면 학점이 낮으면 빼세요. 그걸 빼고 물어보기 전까지 안 알려주는 게 이득이에요. 근데 만약에 내 학점이 좋다라고 하면 누구 알려주세요. 포폴은 나쁜데 학점이 좋다 뽑진 않지만 포폴이 좋은데 학점까지 좋으면 이 사람이 성실하다는 게 보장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자면 포폴이 제일 중요하지만 학점이 높다면 내가 그것도 장점으로 써먹을 수가 있다. 2점대라고 해서 취업 안 되거나 그런 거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그리고 한 번도 학점 물어본 적 없어요. 저희 주변의 대표님들도 뭐 얘기할 때 학점 중요하지 뭐 이렇게 한 사람도 한 명도 못 봤던 것 같아요. 안 중요하다 이게 아니라 실력이 좋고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지 학점이 4.0이 아니라고 안 뽑아 이런 사람들은 한 명도 없었어요.